일단 사실 실전 태권도라는 건 없어요. 그냥 태권도인데 기존에 이제 태권도에서 하던 그런 종목들이랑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임시적으로 만든 단어긴 해요. 원래 이제 발기술을 많이 쓰던 태권도에, 그리고 원래 거의 사장될 뻔했던 혹은 그냥 기술 개념으로만 남아 있었던 그런 손기술들을 전부 다 이제 적용하고 받아들이고 발전시키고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손기술뿐만 아니라요. 뭐 이제 넘어뜨리는 것도 있고, 교본에 보면 심지어는 유도처럼 막 업어치기도 있어요. 그래서 뭐 관절을 꺾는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전부 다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품새에서 제가 막 전국 일 등도 몇 번 하고 막 그랬는데, 솔직히 막 복싱을 한 뭐 일 년 정도 한 사람이랑 주먹이랑 싸워봐 하면은 안 될 것 같은 거죠. 이게 되게 좀 아이러니하게 느껴졌고, 아, 약간은 그땐 좀 창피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예, 자신감도 붙었고, 그리고 이제 견문이 넓어졌죠. 예. 예를 들어 제가 그런 경험이 없었다면은 기존의 어떤 태권도 기술을 해석하고 응용하는데 분명히 한계가 있을, 있었을 거예요. 지금보다 더.
인사드려요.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혹시 제가 알기로는 그 도복이 원래 요렇게 이렇게 위아래 하, 하얀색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왜 이렇습니까?
아, 이제 이게 일반 공식 도복은 맞고요. 근데 이것도 공식 도복이긴 한데 이거는 목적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품새 선수용 도복입니다. 예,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입는 형태라면 이거는 오픈형 도복이기도 하고, 그리고 밑에 색이 좀 다르죠? 네, 좋은 점은 뭐냐면 이렇게 흰색일 경우 막 속옷이 비칠 수도 있어요. 땀이 나고 그러면은. 그래서 뭐 남자분들도 남자분들도 특히 여성분들이 좀 거부감을 느끼실 수 있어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좀 어두운 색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태권도 어릴 때 조금 배워보셨나요?
저는 태권도 말고 합기도 잠깐 했었어요.
아, <laughs> 일품, 아, 예.
일품까지 딱 오. 근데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오늘 흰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툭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뭐 저희 태권도 용어로 따지면은 잽은 반대 지르기, 뭐 스트레이트는 뭐 바로 지르기, 훅은 돌려 지르기, 어퍼컷은 치 지르기 이런 식으로 되는데, 태권도는 스텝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상대가 뒤로 확 빠지면은 한 발 들어갔다가 또 발붙여차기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주먹을 그대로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스텝을 할 때 잽을 한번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위로 정신을 쏠리게 만든 다음에 발로 연결을 한다든지, 반대로 뒤로 가면서도 깠다가 또 방금 빠지면서 차기. 어, 태권도의 어떤 기술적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정체성이 중요하잖아요. 그게 이제 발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기서 발기술이라는 거는 발차기뿐만 아니라 이제 스텝, 스텝이 많이 발달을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손기술을 적용을 하는데 뭐 이제 주먹 지르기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 주먹 지르기를 한번 하도 태권도에서 발전해온 어떤 발차기랑 스텝이랑 싱크로율이 맞게, 그 메커니즘이 맞게끔 이제 적용을 해야 돼요. 예. 예를 들어서 무에타이를 제가 배웠어도 무에타이의 어떤 스텝이나 리듬에 이렇게 맞춰서 하다가 갑자기 발차기 할 땐 태권도가 되고 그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잘 이루어질 수 있게.
그렇죠. 예, 콤비네이션이 잘 이루어지게. 보통 무에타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어, 여기가 정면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좌우로 벌리는 형태가 되죠. 이렇게. 예, 물론 앞뒤로도 벌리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몸이 좀 정면을 봐서 이렇게 때리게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이게 경기 겨루기 스텝이랑 똑같습니다. 예, 약간 이렇게 몸을 옆으로 쓰게 되는 거죠. 이제 태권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차기라든지 뒤후려차기처럼 이쪽 뒤쪽으로 반대편으로 돌아서 회전하는 발차기가 이제 또 많이 발달이 됐는데, 이런 식으로 옆으로 쓰게 되면은 이렇게 돌려차기나 앞차기 같은 거는 하기가 쉬운데, 여기서 뒤차기를 하려면은 보세요. 예를 들어 이제 뒷발로 저쪽으로 뒤차기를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가려면은 그 돌아야 되는 회전의 각도가 크게 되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옆으로 쓰게 되면은 이거에 비해서 각도가 적게 되는 거죠.
질문이 이렇게 있으면 비교적 중심 잡기가 좀 쉬운데, 예.
네, 맞습니다. 예.
빨라도 중심을 잃기가 쉽잖아요. 이렇게 서 있으면 살짝 옆으로 서 있으면 그럴 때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지.
맞습니다. 예. 그렇죠. 음.
예.
저희가 이제 이렇게 스텝을 뛴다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몸싸움을 하게 되거나 그런 상황이 되면 다시 또 옆으로 바꿔서 활용을 하고 또 빠르게 움직일 땐 옆으로 쓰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를 주는 거죠. 뭐 제가 뒤차기 같은 거를 찬다. 근데 갑자기 뒤차기 같은 거 차면은 동작도 크고 그래서 이제 어 막기가 어렵거든요. 이제 방어를 하기가 쉬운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주먹으로 이렇게 한번 줘서 시야를 가린다든지, 예. 그래서 한번 묶어놓고 그 다음에 해당 발차기를 쓰는 방법이 있는 거죠. 예. 혹은 이제 발차기 같은 거를 이렇게 확 크게 찼는데 상대가 피할 수가 있죠. 그러면 발도 이렇게 휘둘러질 텐데, 그러면 이 회전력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백스핀 블로우. 예, 저희는 이제 등주먹 바꿔치기라고 하는데, 차서 가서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돌개차기로 연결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발을 연결할 때 손을 적재적소에 이렇게 전후로 넣어주는 겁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돌아서 치고 빵. 예. 한 더. 돌아서 치고 빵. 네. 네, 좋습니다. 이게 손이 돌면서 너무 일찍 나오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제 거의 다 돌아서 때리고 가셔야 돼요. 그렇죠. 예, 예. 패턴은 딱 좋습니다. 예, 어우, 좋습니다. 어, 역시 <laughs> 선수시라 엄청 강력하시네요. 하면 되나요?
네.
네.
큐.
오, 괜찮으세요? 예, 예, 괜찮습니다. 오.
자, 일 분 카운트 세라. 음, 앞으로 일 분 더. 자, 앞으로 일 분 남았습니다. 와, 저 킥은 진짜. 오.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십 초. 자, 땡! 네, 감사합니다.
가끔씩 한번 써먹으면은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당하더라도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기회가 되면 저도 이제 종합 <laughs> 이런 걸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배울 게 있겠나 싶었는데, 아우, 이 확실히 태권도 발차기가 조금 경험해 보니까 다양하고 각도가, 예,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주먹거리를 계산하다 보니까 발이 맞고 약간 이런 느낌이, 예, 궤도 바꾸는 거라든지 연습을 많이 하면은 저한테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은, 예, 유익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대로 고하시죠 이제. 이제 그만 고하시죠.